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고요. 오늘 이제 라이브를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들 라이브하고 서로 질문 주고받고 이럴 건데, 본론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라이브 진행하는 것들은 뒤에 카메라로 DSLR 더 좋은 퀄리티로 이제 올릴 예정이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운동 질문 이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헬스코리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질문 오는 거 있으면은 제가 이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조초씨. 팔둘레를 진짜 커지고 싶은 3년차 헬린인데 진짜 안 커져요. 빈도수 볼륨수 완전 늘릴까요? 손목 둘레도 선천적으로 얇아서, 저도 손목 굉장히 얇아요. 보시면은 손목 얇죠? 저 애플워치 보세요. 나 이거 다이어트 막방 가면 2칸짜리 껴. 여자 거예요. 이거 여자식이에요. 자, 팔 같은 경우도요, 여러분 똑같아요. 다른 부위랑. 빈도를 늘린다고 컸으면 진작에 컸죠. 그렇죠? 나도 팔이 안 커갖고 저 어떻게 했었냐면은 매일 운동 끝나자마자 2두 막 2세트 하고 3두 2세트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고 막 팔 운동 따라잡고 이랬는데 안 컸어요. 근데 저는 지금 팔 운동을 안 하고 있는데 팔이 잘 커요. 그쵸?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팔 운동을 하지 마세요. 이게 아니에요. 하루를 그냥 팔에다가만 투자하고 나머지 날에는 그냥 쉬어주세요. 그래서 내가 팔만 끌어올리고 싶다. 조초형 저는 진짜 팔이 제일 중요하고 팔이 지금 빨리 자라야 돼요. 이러신 분들은 전날에 팔 운동하기 전날에 뭐 칼로리를 조금 먹어 치팅 밀을 해주신다던가, 그렇죠? 그리고 팔 운동하는 당일날 칼로리를 조금 더 높여주고 클린한 탄수화물을 좀 늘려주고요. 그 운동 당일날에는 그러고 나서 다음날 쉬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점진적 과부하를 응용을 해야 돼요. 맨날 케이블에 가서 10분, 15분 깔짝깔짝 한다고 팔이 컸으면은 전부 다 팔이 커져 있어요. 그렇죠? 그게 아니기 때문에 중량이 오르는 세트를 하세요. 내가 케이블에 가서도 처음에 뭐 30kg로 이렇게 시작하고 35kg, 40kg 이렇게 무게가 쭉쭉쭉쭉 올라가 주셔야 되고, 여기 top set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top set라기보다는 뭐 워킹 세트라든가 top set보다는 강도가 좀 낮은 방식으로 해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중량 계속 올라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팔이 클 수 있어요. 자, 조초형 이번 대회 10월달 열리는 AGP 맞나요? 꼭 한번 가보고 싶었을 때 저는 이제 이번에 10월 8일에 대회를 뛸 예정이고, 와주시면은 제가 진짜로 영혼 팔아서 내가 사진까지 찍어드리고 안아드리고 뽀뽀해드리고 내가 다 해드릴게요. 남자분들만 가능해요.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한테 내가 볼에 뽀뽀 이런, 미안해요. <laughs> 안 오겠다. 어쨌든 간에 와주시면 편하게 인사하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시합 뛸 때는 아마 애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파이널 끝나고, 그래서 왜냐면은 이제 오전 대회, 오후 대회 때는 아무래도 좀 예민하다기보다는 대회에 집중하고 이래야 되니까 대회 끝나고 나서 한 분 한 분 저는 솔직히 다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한국에서 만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막 만나서 얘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있기 때문에 누가 막 알아봐 주거나 막 이런 것도 없고, 솔직히 저 한국 가서 놀랐어요. 막 알아봐 주시고 이랬는데, 막 운동하고 있는데 막 한 4분 정도가 오셔서 막 사진 찍어달라고 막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그래서 왜냐면 나는 그거를 미국에서는 알잖아요, 여러분. 조초 그렇게 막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그냥 일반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고 그냥 되게 행복합니다. 이렇게 운동 얘기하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하고 되게 행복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약에 저를 마주친다거나 아니면 대회 때 오신 분들 그냥 편하게 인사해 주시면 아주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간에.
조초형님 간 영양제 밀크티슬 터드카 NAC 낙 다 같이 복용해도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 자, 간 수치가 높으시면요, 그쵸, 도움이 되겠죠. 근데 간 수치가 높지 않으신 분들은 그렇게까지 많이 챙겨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저도 지금 밀크시슬, 터드카, 낙 이 세 개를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저는 간 수치가 워낙에 선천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같은 경우는 저는 잘 챙겨 먹고 있고요. 조초님, 마크로를 안 하고 일반식으로도 근육을 늘릴 수 있나요? 저는 그걸 욕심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내가 뭐를 원하면 희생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반 분들을 위한 뭐 근육 증가 방법. 그래서 일단 근육량이 증가가 되려면요, 여러분 그 기초대사량 이상으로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 bulk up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 그쵸? 근데 분명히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저 얼굴 크고 막 그러면 근육 못 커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근육을 못 크고, 키울 땐 키우는 거에 집중을 해주시는데 일반식 이해 가요. 나도 보디빌딩 안 하고 그냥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근육량 늘리고 싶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할 거냐면은 하루에 3끼를 꼭 먹습니다. 한식으로 아침, 점심, 저녁을 꼭 이렇게 먹을 것 같고, 닭가슴살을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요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끼니당 한 180g, 조리 후에 한 160g, 170g 정도를 이제 요리를 해놓고 그거를 제가 항상 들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뭐 4덩어리, 5덩어리 갖고 가서 단백질을 한 200g에서 250g 정도를 저는 채우려고 할 것 같고, 일반 분들 몸무게 2배 괜찮고, 저는 근육량 증가를 원하는 이런 게 아직도 크기 때문에 아마 몸무게 3배 정도는 먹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저는 일단 단백질을 200g씩은 꼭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몸무게 60kg 분들 단백질 200g 먹을 필요는 없어요. 그냥 단백질 한 150g 정도 먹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200g이라는 건 저의 기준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00이든 250이든 300이든 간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무게를 2배를 뭐 하든 어떻게 했든 간에 그냥 마음 자기가 편한 만큼 단백질을 갖고 다녀주고, 탄수화물은 되게 먹기 쉬워요. 그렇죠? 그냥 바나나 같은 거 몇 개씩 들고 다니고 하루 3끼 먹고 밥 한 끼, 여기 밥 한 끼 더 주세요 이러고 밥 한 끼 더 먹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쉽기 때문에, 뭐 지방이야 자연스럽게 뭐 여기저기서 오고, 지방을 좀 덜 먹는 분들, 지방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아몬드 같은 거 싸갖고 다니시면 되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일반식을 먹되 좀 조절을 하면서, 그러니까 막 먹는 것도 아니고 한식 위주로 건강하게 먹으면서 닭가슴살만 넣어주면은 아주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초형 같은 질문 영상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좀 힘들지 않으세요? 솔직히 짜증이 옛날에는 엄청 많이 났어요. 그래서 내가 유리 멘탈이었기도 했고 로이드 레이지도 막 많이 오고 막 이랬었는데 옛날에는. 그래서 요즘에 이해 가요. 왜냐면은 제가 구독자가 지금 계속 늘고 있잖아요. 그럼 처음 오시면 어차피 물어보는 질문은 다 비슷하고 똑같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이해를 하니까, 아, 왜 사람들이 항상 조초씨 키 몇이에요? 몸무게 몇이에요? 1년에 한 달에 얼마 벌어? 이런 거를 계속 뭐 짜증이 났었어요. 나는. 아니 내가 막 이렇게 이랬는데 아, 이해가 가더라고요. 나를 좋아하고 또 이러니까 또 그런 질문도 하고 이제 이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거 괜찮습니다. 똑같은 질문 하셔도 돼요.
형, 선수라서 비밀 아니면 월화수목금토일 어떻게 분할 돌리는지 알고 싶어서요. 영상 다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요일 날 운동을 하고요. 그래서 일요일이 저한테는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일요일 날 가슴을 하고, 그리고 어깨 운동 두 가지를 넣어서 레이즈 같은 경우 그 side raise, front raise 넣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월요일에는 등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등하는 날은 약간 풀다운 쪽에 위주로 좀 많이 넣어주고 로우를 한 두 개 정도 넣어줘요. 그러고 나서 그 화요일 날은 제가 쉬는 날이에요. 운동이 쉬는 날이고, 그리고 이제 수요일에는 이제 하체를 때립니다. 그래서 하체를 때리고, 목요일에는 가슴하고 등을 묶어서 약간 유산소 겸 펌핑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하고, 대신 등할 때는 로우를 좀 많이 때려요. 그래서 로우 위주로 완전히 넣어버리고, 그러고 나서 금요일에 어깨하고 토요일날 쉬고 이제 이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래요. 아니 막 선수라서 막 제 운동 비밀이에요, 나 이러는 사람들 보면 좀 약간 좀 별로예요. 그 무슨 말인지 알죠? 왜냐면은 내가 아무리 갖고 있는 걸 다 풀어도요, 여러분. 이건 어차피 그 인내심 싸움이거든. 이걸 정말 다 지키면서 성장할 사람은 이렇게 많이 없어요. 이렇게 나한테 위협을 주면서 막 그런 사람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막 많이들 그래요. 조초형 왜 이런 정보를 공짜로 풀어요, 공짜로 풀어요 이러는데, 저는 미국에서 처음에 보디빌딩 갔을 때 혼자서 영어도 못하는 거 막 공부를 미친놈처럼 막 했어요. 막 인터넷 찾아보고 유명한 코치 다 찾아보고 이랬는데 이거를 한국분이 해주시는 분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항상 다짐을 했어요. 여러분 제 옛날 내추럴 영상만 보셔도 이런 식으로 항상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때는 뭐 프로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해도 막 네가 운동에 대해서 뭘 하냐 이렇게 많이 욕 먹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냥 이 정보들을 요즘 정보화 시대고 소셜미디어 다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막 대회 때 막 우리나라 선수들이 막 3시간씩 유산소, 3시간, 4시간 유산소 타고 운동 2번, 3번씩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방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런 정보를 좀 많이 이렇게 풀고 있는 거고요. 자, 한 달 생활비 얼마 들어요? 조초 한 달 생활비 얼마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달에 한 700에서 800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달달이. 그래서 나가는 돈이 한 7, 800 정도 지금 그냥 달달이 나가는 것 같고요. 그래서 거의 그냥 뭐 이렇게 뭐 많이 모으진 못해요. 왜냐면 제 집값만 한 달에 이제 200만 원씩 나가요. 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집값만 한 200만 원씩 나가고, 뭐 음식값에 뭐하고, 음식값만 해도 뭐 한 달에 몇백, 백몇만 원 금방 나오죠. 식단하고 뭐하고 하면은 한 100, 130 정도 잡나 뭐 이렇게 잡고, 뭐 차값에 뭐 제가 봤을 땐 적어도 적은 날은 한 500, 그리고 많은 날은 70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자, 무릎 인공관절 했는데 하체 운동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이런 거는 제가 조언을 이렇게 못 드려요. 죄송합니다. 제가 의사가 아니기 <laughs> 때문에 이런 거는. 그래서 괜히 잘못했다 훅 갑니다. 그래서 의사분하고 잘 얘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형님, 데드 대신에 고중량 바벨 로우 해도 되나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운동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데드 안 하고요. 그래서 바벨 로우라든가 로우 쪽에서 고중량을 많이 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3대 빽빽 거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초형 3대 C 막 무조건 해야 돼요 C 막 이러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 완전 옛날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조초형 저는 목표가 3대 위주의 운동하는 목표입니다. 파워리프터예요. 벤치, 데드리프트, 스쿼트 대회 나가요. 아니 그럼 이 세 개 당연히 해야 돼요. 진짜로. 당연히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쵸? 근데 내가 보디빌더가 목표고 가슴을 키우고 싶고 몸의 균형을 좀 이렇게 균형미 좀 몸 만들고 싶고 아니면 뭐 여름 때 이쁜 몸 만들고 싶어요. 그럼 3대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그럼 조초형 기본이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기본 중요한데 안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알아서 배우게 돼 있고 하다 보면 나도 이게 좀 하게, 처음 하시는 분들 뭐 머신 위주로 하셔도 되고 프리 웨이트 좀 넣어주셔도 되고 이럽니다. 그래서 무조건 필수인 운동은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꼭 해야 되는 운동 그딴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조초형 그럼 T-bar row 그때 꼭 하라면서요. 아니 나는 하고 되게 좋았어요. T-bar row가. 그래서 T-bar row 하고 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내가 항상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T-bar row를 하는데 조초형 저는 이제 막 날개뼈 이쪽이 좀 아파요. 그럼 하면 안 되죠. 그냥 케이블 로우로 가셔도 되는 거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내 몸에 맞게 찾아가는 게 중요한 거지 이 운동을 꼭 해야 돼요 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조초형 쉬는 날에는 뭐 해야 돼요? 계속 누워만 있는데 힘들어요. 계속 누워만 있으니까 힘들죠, 여러분. 우리 헬창 인생, 맨날 헬스장 갔다가 헬스장 안 가면 우울하고 집에만 있고 그러지 맙시다. 저도 요즘에 옛날에 대회 준비할 때는 막 내 거 유산소하고 내 루틴 끝내놓으면 이제 소파에 누워갖고 나 힘들어, 아무것도 하기 싫어. 여러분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우리 젊은 나이 때 우리 운동해서 뭐 할 거야. 운동 열심히 하고 쉬는 날이면 나가갖고 위통 까고 우리 수영장도 좀 가고 좀 그렇게 좀 재밌는 삶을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저도 그런 말을 못하는 게 나도 그렇게 안 해. 나도 쉬는 날 되면 집에서 누워있고 그냥 핸드폰하고 이러는데, 그러니까 활동량을 전 최대한 늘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운동 쉬는 날인데 오늘 장 보는 영상을 또 유튜브로 찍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막 장 보는 영상 찍고 와이프랑 또 재밌게 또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좀 기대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하려고 그래 이제 쉬는 날에. 그래서 왜냐면 걸음을 또 채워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걸음이 지금 8,000보예요. 8,000보 채웠어. 이거 시계 벗어야지. 막 말하면서 내가 손을 이러니까는 걸음수가 올라가서 저는 걸음 10,000보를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미안합니다. 오늘 막 헛소리 좀 많이 하는 것 같다. 형님, 초중급자들은 한 번 운동할 때 완전히 털리게끔 운동을 못하는데 약점 부위 주 2번 하면 안 되나요? 왜 못 털어요, 초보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뭐 초보자여서 한 부위를 완벽하게 못 털어요. 그럼 운동을 다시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나는 운동 1년 차 때, 1년 차도 아니었을 때도부터 가슴을 턴다 하면 가슴 털어버려요. 그거를 못한다면은 내가 이 부위에 자극을 정확히 넣지 못하고 중량 상승이 안 된다는 건 운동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제가 완전 막 상급자에서 막 한 부위를 잘 털고 이게 아니고 저한테 고중량을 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치는 중량을 여러분들이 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일반 분들이 친다는 게. 그쵸?
근데 여러분들한테 힘든 중량들을 갖고 내 자극을 넣어서, 왜냐면 내가 막 50kg로 뭘 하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30kg가 내가 50kg 초는 거랑 똑같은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 거기 때문에 한 부위를 못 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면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말이, 그러니까 각 부위 한 번씩 치라는 거예요. 왜 하나만 집중을 해서 털어버려야지. 그쵸? 그게 아니면 운동을 저는 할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운동은요, 1시간이든 1시간 반이든 그냥 짧고 굵게 치고 나오고 한 부위 털어버리고 휴식에다 집중해주는 게 제일 빨리 커요. 근데 조초형 저는 운동이 너무 좋아요. 그냥 주 6회 할게요. 그런 분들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초보자, 중급자 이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자극 잘 들어가고 중량 잘 치면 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저 주변에서도 저한테 PT 하고 옛날에 했던 분들 보면 한 부위 잘 털어요. 운동 처음 오시는 분들. 탈탈탈탈 잘 털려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자극 정확히 넣는 걸 배우고 중량을 상승하는 걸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조초형 운동 쉬는 날 유산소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유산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주 4회, 5회 하세요라고 하는 게 유산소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거고요. 그래서 물론 유산소를 얼마큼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회복량이 더뎌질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은 조초형 저 쉬는 날이니까 유산소 한 1시간, 2시간 탈게요. 그럼 좀 이렇게 지체될 수 있겠죠. 하지만 뭐 자전거를 좀 1시간 정도 탄다든가 밖에서 좀 걷는다거나 뭐 수영을 좀 한다든가 이런다고 해서 막 근육량이 막 그러진 않겠죠. 그래서 적당선 내에서 해주시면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같은 경우도. 자, 등 운동 lat pulldown으로 topset 적용이 가능한가요? 가능하다면 lat pulldown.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lat pulldown에서는 topset를 안 하려고 하는 게, 제가 일정 중량 이상이 넘어가게 돼버리면 솔직히 등으로 자극이 잘 안 가고 많이 빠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풀다운을 할 때는 top set보다는 워킹 세트, 즉 RPE로 따지게 되면은 top set가 난이도라고 할게요. 어려운 말 안 할게. 난이도를 1에서 10으로 놓으면은 top set는 한 9에서 10 정도 돼요. 그렇죠? 근데 워킹 세트 같은 경우는 한 8 정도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중량인데 내가 그나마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웨이트로 해주는 게 더 저는 좋았어요. 자, 조초형 몇 칼로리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나? 사람마다 다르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오프 시즌 때 한 4000 칼로리를 먹었으면요, 저는 그 오프 시즌 때 한 4000에서 5000 칼로리 정도를 클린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천천히 천천히 내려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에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언을 드릴게요. 조초형 저는 뭐 비시즌에 4000 칼로리 먹었는데 시즌 들어와서 2000 칼로리로 잘라버렸어요. 이러시는 분들 다이어트 막바지 때 고생 많이 하시고요. 사람 몸이 적응을 해요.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이론상으로 보면은 2000 칼로리 뺐으니까는 뭐 3000 칼로리에 0.5kg로 잡고 뭐 6000 칼로리에 1kg씩 잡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쭉쭉쭉쭉 빠지는 거라고 생각을 할 텐데, 사람 몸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컴퓨터랑 동일해요. 그래서 내가 음식을 갑자기 줄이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수분도 빠지고 몸무게가 줄 수는 있지만 요거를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 몸무게가 고정이 됩니다. 요때 필요한 건 음식을 더 줄여야 돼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비시즌 때라든가 bulk up 할 때 클린한 음식으로 칼로리를 최대한 끌어올리면 끌어올릴수록 다이어트가 쉬워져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오프 시즌을 잘 보내면은 대회 준비가 힘들지가 않습니다. 내가 항상 하는 게 오프 시즌 잘 보내세요. 대회 뭐 바디 프로필 끝나고 막 폭식하고 2주 먹고 뭐 5kg, 10kg 쪄버리고 끝나버리시는 분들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그게 요요 다이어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대회 끝나고 바디 프로필 끝나고 한 3주 정도 힘든 거 압니다. 하지만 3주 정도를 내가 식단을 조금 더 지켜주고 먹던 양에서 음식을 조금만 올려준 상태에서 리바운드 플랜을 잘 맞춰주시면 그 몸을 유지할 수 있고 천천히 근육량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형님 MBTI 뭐 나오시나요? 그래서 저는 MBTI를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옛날에 재밌는 썰인데 그 데이트는 아니지만 이렇게 막 문자 주고받던 여자가 있어서 MBTI 뭐냐고 물어보라 갖고 그거 하다가 내가 한 네 문제 정도 풀다가 씨, 나 이거 안 해 하고 때려쳤거든. 이거는 무슨 타입입니까? 여러분한테 궁금해서 그래. 그래서 내가 그 MBTI를 내가 그러고 그 여자애랑 그냥 문자 끊었어요. 귀찮아갖고. 아니, 계속 MBTI 짜증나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해. 난 관심도 없는데. 그래서 네 문제 풀다가 보니까는 무슨 뭐 30문제 40문제 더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보고 내가 씨 뭐 야, 내가 대학 다닐 때 내가 얼마나 이 공부하고 이 문제 푸는 걸 싫어했는데, 그래서 내가 운동 쇠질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간에 넘어갈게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었고요. 저도 MBTI는 잘 모릅니다. 자, 조초형 스쿼트랑 핵 스쿼트 형님은 뭘 많이 이용하세요? 그래서 저는 스쿼트를 굉장히 좋아하고 잘해요. 그래서 조초형 자랑 좀 그만해. 하지만 자랑 좀 할게요. 그래서 제가 원판 이제 180kg죠. 그래서 스쿼트 180kg로 한 PR이 한 12개, 12개인가 13개인가 찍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자신이 있습니다. Men's physique 치고는 솔직히 나쁘지 않잖아. 그쵸? 뭐 조초형 웬만한 프로들 다 해요. 알아요. 미안해요. 자랑 좀 해봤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저 같은 경우는 그런데 실질적으로 하체가 많이 크다, 스쿼트를 해서 커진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그래서 요즘 느낀 게 내가 레그 프레스라든가 아니면 핵 스쿼트에서 좀 템포를 좀 줄이고 중량에 대한 욕심을 좀 줄였습니다. 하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하체가 점점점 많이 자라고 있는 게 또 보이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무조건 고중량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고중량을 그 정확한 자극을 또 느끼면서 정확한 곳에 밀어넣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 힘이 여러 번 이빠이 세요. 내가 엉덩이 운동을 하지도 않는데 엉덩이가 이만해 진짜. 내가 이거 막 라이브에서 뭐 보여줄 수는 없겠지만 엉덩이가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결론은 그래요. 그래서 나는 그 부위에 정확하게 중량을 칠 수 있는 그런 그 운동들을 선호하게 된 것 같아요. 하체 같은 경우는. 자, 질문이 있어요. 제가 좌우 불균형에 있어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 남이 보이기에 일직선이 되게끔 내려가면 봉이 기울어져야 합니다. 제 시선은 일직선이 되게끔, 그럼 벤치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런 불균형 같은 경우는 물리치료라든가 이런 걸로 좀 이렇게 고칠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내가 항상 하는 게 불균형이 심하신 분들은 벤치뿐만이 아니고 이 양손으로 미는 행동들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pin load 같은 경우 보면은 한 손만 미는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한 손씩 밀라는 게 아니고 같이 미는데 이 무게가 동등하게 분산되는 거로 밀어야지, 아니면은 벤치 같은 경우는 내가 오른손이 더 세잖아? 그럼 이렇게 미는 거라고. 뭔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plate loaded machine들을 굉장히 선호해요. 특히 고중량을 칠 때. 왜냐면은 왼손이 힘들든 오른손이 힘들든 같이 동시에 잡아주기 때문에 균형미가 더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조초형 온라인 코칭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대략적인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온라인 코칭은 일단 저는 한국 분들하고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 문제가 뭐였냐면은 일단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렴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내가 딱 해봤는데 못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솔직히 80%에서 그냥 식단 하루에 5끼를 제가 정해드리고요. 4끼든 5끼든 본인에 맞게끔 이렇게 적어드리고, 그래서 일반 분들 같은 경우 솔직히 그런데 돈 낭비하지 마시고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냥 닭가슴살에다 쌀밥 뭐 일반식에다 이렇게 더해서 먹는 게 좋다 이렇게 내가 말씀을 드리면 되는데, 저랑 같이 진행하시는 분들은 선수분이라든가 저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잖아. 그래서 이 온라인 코칭에서 결과를 보려면 정말 그 적혀진 대로 따라줘야지 그런 반응이 있어요. 근데 선수분들도 내가 만약에 5명을 가리킨다, 한국 분들. 그러면은 2명만 살아남고 3명은 나가 떨어져요. 그래서 아예 연락이 안 온다거나 아니면은 그렇죠, 자기만의 그 방식으로 빠진다던가. 미국 분들 같은 경우는 5명의 회원을 코칭을 하면은 4분이 잘 따라와 주십니다. 있는 그대로. 그러기 때문에 그냥 경험상만 그런 거고, 나중에 제가 시간이 또 되고 이러면은 천천히 늘릴 예정이어서 한국 분들 같은 경우도 저는 주로 지인들 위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친한 친구 좀 도와주고 있는 분들도 있고, 내추럴 분들도 또 꽤 되시고, 제 뭐 여동생 아니면은 그 여동생의 남자친구 이렇게 그냥 도와드리고 있고, 대회 준비 도와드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고, 온라인 코칭을 열게 되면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엑셀 파일을 이용을 해갖고 거기다가 식단, 그 다음에 운동 이런 거를 다 적어서 이제 그래서 보내주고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회에 가까워지면은 체크인이 수요일하고 토요일 이렇게 되고, 대회가 좀 멀거나 아니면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매주 토요일에 체크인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온라인 코칭을 저도 이렇게 멈추게 된 게, 저는 내가 정말 이걸 사랑해서 하는 거예요. 내가 막 돈을 벌고 막 이런 걸 떠나서 그냥 다 받으면 되는데, 그렇죠? 내가 이걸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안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많이 받아버리게 되면 이 질이 떨어지게 돼요. 제 코칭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있는 분들 제가 지켜드려야 되고 도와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분들을 위주로 먼저 하고, 나중에 여유가 생기거나 이럴 때 한 분, 두 분 이렇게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다른 것보다 조초님의 행복이 보이는 말투와 생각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가기에 매번 즐거워 보십니까? 저 매번 즐겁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솔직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조울증이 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up하고 다운이 굉장히 심합니다. 기쁠 때는 막 기쁜데 우울할 때 또 이렇게 우울할 때가 있어요. 근데 막 내가 막 아, 죽고 싶다 이런 우울한 게 아니고 그냥 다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운될 땐 말도 없고 조용하고 이런 게 이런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뭐 제가 막 이렇게 와, 마인드 너무 좋고 이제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노력을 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거고. 근데 제가 봤을 때 부모님의 영향이 좀 컸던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항상 하면 된다, 하면 된다 이런 걸 심어줬기 때문에 저는 그러니까 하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인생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뭐 남들이 뭐 저런 걸로 해서 뭘 어떻게 먹고 살아, 막 운동해서 뭘 먹고 아니 되더라고. 유튜브 나 기억나. 유튜브 처음 할 때 아, 네가 뭐 유튜브 같은 거 하지 말고 좀 공부 열심히 해갖고 좋은 직장 거리고, 제가 그 친구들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내가 항상 느낀 게 뭐냐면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니까는 그나마 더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인생 억지로 하는 거 되게 싫어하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그게 되게 강했어요. 나만의 색깔이 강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있으면 꼭 해야 되고, 어렸을 때 연기도 해보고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 부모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근데 뭐 저는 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이렇게 막 와 마인드 너무 좋고 막 이런 사람은 저도 막 짜증날 때도 있고 화낼 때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너무 기대는 많이 하지 마세요, 저한테. <laughs> 그래서 그냥 노력을 합니다, 저도 진짜. 근데 내가 제일 중요한 게 저는 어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냐면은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그럼 되게 재밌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뭐가 됐든지 간에 뭐 보험을 파시는 분이든 뭐 차를 파시는 분이든 막 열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열정이 있다는 게 이걸 막 팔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 직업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고 열정이 갖고 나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남들이 싫어하는 직업이 될 수 있겠지만은 그냥 내가 나 하는 거에 열정이 있고 그러니까 나한테 뭐 강제로 막 판매하려고 이러는 사람 아니면은 그래서 그런 사람들만 아니면은 전 정말 너무 좋아요. 그런 사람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어떤 분들 뭐라 그러냐, 뭐 밭농사 같은 거 한다 그러나, 그래서 농사 같은 거 지으시는 분들, 제 이웃하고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봤는데 저 뒤 밭에서 막 이렇게 밭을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 집에서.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막 열정이 막 넘치시는 거야. 막 토마토를 기르는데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비료는 이렇고 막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나는 내 운동을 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 운동할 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이렇게 열정 있고 뭐 하나 내가 좋아하고 내 하는 거에 자부심 느끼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는 게 되게 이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또 말이 3000% 빠졌어요. 죄송합니다. 지금 질문이 막 밀려 있는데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이제 라이브 마치도록 할 건데 좋아요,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 한국으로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라이브를 진행을 할 거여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조초 뭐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시고 그리고 질문 같은 거 있으신 분들 있으면은 이제 영상에다가 댓글로 달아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쇼트는 제가 워낙에 많이 올리기 때문에 댓글을 하나하나 체크를 못하지만은 일반 영상 같은 경우 이제 올리면은 제가 체크를 하기 때문에 오늘 이제 12시에 또 영상 올라가니까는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거기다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잠깐만, 까먹는 거 없나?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우리 헬스코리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영상 라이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여러분 사랑합니다. 진짜로. 사랑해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내가 항상 감사하다고 말을 하는 게 정말 감사하고 저 이렇게 운동 얘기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다들 사랑합니다.